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새로 나온 인페스티드 키트건 버미스플라이서 리뷰입니다. 주무기를 사용해보려 합니다. 파츠는 버미스플라이서, 브레시 매크로 타이모이드를 사용했습니다. 미도금, 도금 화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럼 시작하기 전에 플레가 모자라네요. 플레 좀 벌어야겠습니다. 네, 이제 도금과 포로마작을 진행하겠습니다. 아참, 지금 레일잭이 잠수함 패치를 진행했는지 몰라도 크루십 몇 대를 맞으면 제 기능이 뜨고 보이지 않는 투명벽에 막힌다고 합니다. 투명벽은 방금 겪고 왔습니다. 아직 안 고쳤네요. 시작하겠습니다. 도금 이름은 새로 나왔으니 프레쉬 임팩코어로 하겠습니다. 이제 포작을 해줍니다. 네, 끝났습니다. 삼 포작이면 다 되네요. 아주 편리합니다. 모딩은 이렇게 했습니다. 리벤이 있으시다면 바일 엑셀레이션을 빼고 리벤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니어 몹들을 소환해서 때려봤습니다. 아니, 생각 이상으로 정말 잘 잡아요. 거기다가 링크형이라 주변 애들도 다 맞아서 죽고요. 엑셀트라랑 헤비거너 잡는 속도를 비교해볼까요? 와, 리벤이 있는 엑셀인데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이 놀랍습니다. 강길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? 바로 갔습니다. 자, 갑니다! 어... 안 될 줄은 예상했지만 아쉽네요. 그러면 격리금고로 가보겠습니다. 와, 진짜 재밌습니다. 이 정도 성능이면 강철의 길을 제외하고는 다 무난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간단하게 요약해드리겠습니다. 성능도 성능이지만 오랜만에 이렇게 재밌는 무기를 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저는 당분간 엑셀트라를 이제 창고에 넣어놓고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